당신의 머릿속에도 벗어나고 싶은 마법이 있습니까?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학이란 언어라는 무기를 이용해 우리 머릿속에 걸린 마법과 싸우는 전투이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언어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자기 자신을 명확히 이해하고 자신을 제한하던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우리 삶의 혼란과 고통이 대부분 언어의 모호함과 애매한 표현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때로는 분명히 존재하는 문제들도 언어로 제대로 표현되지 않으면 흐릿하고 복잡한 형태로 남아 우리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어를 명료하게 하면 우리를 괴롭히는 혼란의 마법이 풀린다. 언어의 명료화가 철학의 핵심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더욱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한때 저는 스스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혼란 속에 빠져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막연한 불안감과 혼돈 속에서 헤매던 어느 날, 저는 우연히 일기장을 펼치고 하루의 감정을 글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주 간단한 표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단어들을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언어를 얻을수록 제 삶의 불안과 혼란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안에서 흐릿하게만 존재하던 감정들이 언어를 통해 정확히 표현되는 순간 그 감정들의 정체가 드러나고 저는 비로소 자기 자신을 분명히 바라볼 수 있게 되었죠. 언어는 제 삶에 걸려있던 마법의 주문을 풀어준 열쇠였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의 말처럼 언어는 단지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억누르던 사고의 틀을 깨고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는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넓어질수록 우리 내면의 가능성도 함께 넓어집니다. 이전엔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생각과 관점들이 언어를 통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와 문장들이 바로 당신이 인식하는 세계의 전부입니다. 그 단어들을 조금씩 바꾸고 넓히면 당신의 세계도 함께 넓어지고 확장됩니다. 자신의 언어를 갖는다는 건 곧 자기 자신을 가두던 한계에서 벗어나는 해방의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답답함과 혼란이 있다면 한 번쯤 자신의 언어를 돌아보세요. 마음의 언어를 명료하게 다듬고 정확한 표현을 찾아낼 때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잠재력과 자유가 깨어날 것입니다. 우리에게 걸려있던 마법은 언제나 언어로 풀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스스로를 이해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세요. 언어를 통해 당신 삶의 주인이 되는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